안녕하십니까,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 2024년 6월 26일 오늘장 특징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안내드리겠습니다. 홈페이지 오시면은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공지사항 무료 체험 신청하세요, 이렇게 나와 있죠. 2023년과 2024년 유료 결제 이력이 있는 분들에 한해서 봉추선생 전문가의 서비스를 활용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습니다. 유료 투자 전략 열람이 가능하고요. 장중에 문자로 전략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과거에 또 지속적으로 결제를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신청을 하시면은 활용하실 수 있도록 해드리니까요. 자유 게시판이나 1대1 질문하기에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가 현재 페이지에서 더 이상 업로드가 되지 않으면은 유튜브 봉추선생TV를 검색을 해서 들어오시면 되고요. 주식 투자 관련한 정보는 향후에는 네이버 카페 봉추선생 주식 투자를 통해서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잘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한국시장 양시장의 흐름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반등이 나오는 그런 흐름이었는데요. 코스피가 반등했고 코스닥도 보합권에서 마감을 했어요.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종목들이 또 움직이는 종목들은 움직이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크게 나쁘지는 않았는데요. 아주 강한 흐름은 아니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어쨌든 시장의 흐름은 어느 정도 괜찮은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종목만 잘 선정을 하신다면은 괜찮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오늘장 특징주 오늘은 대원화성을 골라봤습니다. 오늘 리비안 관련주들의 급등세가 나왔어요. 폭스바겐이 리비안에 7조를 투자한다, 그런 뉴스가 있었죠. 어쨌든 투자를 받았다는 소식에 리비안이 급등을 했고요. 그리고 오늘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일단은 단기 움직임이 나오는 건 좋은데요. 중장기적으로 쭉 빠졌던 종목들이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게 접근하지는 마시고요. 단기 대응 정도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정을 좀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기준가 전달하겠습니다. 1650원, 1570원, 1650원, 1570원 분할 매수고요. 손절은 마이너스 5%, 수익은 플러스 20% 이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단기 이슈가 있고요. 그리고 가격 메리트가 좋은 종목들이기 때문에 조정받고 매수만 된다고 하면은 충분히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겠다, 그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단기에 움직이는 종목 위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좋고요. 어쨌든 최대한 좀 움직임이 좋은 종목들로 접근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시 안내 사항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6월 26일 오늘장 특징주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